아버님 안녕하십니까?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응, 그래. 그 자네 군인이라는 말은 들었는데 그 우리 딸이랑 결혼할 준비는 되어 있나?
아, 예, 아버님. 일단 군 관사에 신혼집 차려서 생활할 예정입니다.
아니, 그럼 남자가 집도 안 돼 있는데 혼수는?
아빠 왜 그래? 다 같이 준비하면 되지.
조용해.
일단 지금은 제가 부족하지만 열심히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네 지금 어디서 근무하나? 군인들은 이사도 많이 간다는데.
아예, 지금은 함대에 근무하고 있고 직업 특성상 이사가 잦은 편이긴 합니다.
아이고, 이 집에 팔자가 보인다, 팔자가. 난 이 결혼 반대야. 됐어, 돌아가.
시부랄. 안녕하십니까, 아버님. 빈손으로 오는 것은 법도에 어긋나 요 앞에서 동태 좀 사왔습니다.
그래. 자네가 옥지랑 결혼할 사람인가? 자네 요즘은 어디서 근무하나?
아, 요즘 보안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각하는 잘 계시죠?
혼수는 안 사람이 밥하고 빨래할 수 있을 정도로만 준비해 주십시오.
장인 김점지 편백나무 방망이로 잘 준비하겠습니다.
음.